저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저축하기 쉬운 방법 몇 가지입니다. 1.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관리하세요. 매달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여 자신의 재정 상황을 파악합니다. 필요한 지출과 불필요한 지출을 구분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저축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매달 얼마씩 저축해야 하는지 계산합니다. 2. 자동 저축을 활용하세요. 급여가 지급되는 즉시 자동으로 저축 계좌로 송금되도록 설정하면 저축을 잊지 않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은행에서 자동 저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상품을 선택하여 이용하세요. 3. 소비 습관을 개선하세요. 외식, 쇼핑, 여행 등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에 사용합니다. 할인 행사나 프로모션을 적극 활용하여 저렴하게 물건을 구매합니다. 중고 물품을 구매하거나 직접 만들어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소득을 늘려보세요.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부업을 시작하여 저축할 수 있는 돈을 늘립니다. 투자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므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5. 저축에 대한 동기부여를 유지하세요. 저축 목표를 달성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혜택을 상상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합니다. 저축에 성공한 사람들의 경험담을 읽거나 저축 챌린지에 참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축은 미래를 위한 중요한 준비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금액부터라도 꾸준히 저축하여 목표를 달성하시길 바랍니다.